야, 이 새끼가 진짜 안 좋은 걸로 스타긴 스타야. 지방 그 천안에서 이름을 알리는 거는 제대로 알렸어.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이 새끼가 그러니까 업적이 이 지금까지 헬스를 하고 유튜브를 하면서 이뤄낸 가장 큰 업적이 이제 작년에 또 전국체전에 마이너스 80kg를 나가서 18명이 출전을 해버리는데 18등이라는 성과를 이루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엄청나죠. 단 한 명도 전국에서 나온 그 어느 동네 지역의 사람도 제끼지 못한 그 꼴등을 해버렸는데, 그게 어떤 컨디션 조절이나 아니면은 이 사람이 뭐 자기의 개인 라이프나 음식 실패로 인해서 했나, 우리가 이렇게 몇 번이나 한번 의심이나 그럴 수도 있을까? 이런 다이어트를 한 번 정도 실패하는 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올해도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17명이 나왔는데 단 한 명도 제껴버리지를 않고 또 17등을 해버렸습니다. 정확하게요. 아마 17명 나왔는데 한 명이 기권을 하고 내가 알기로 한 주먹이 꼴등이에요. 일단 그게 어마어마한 또 업적을 작년에 이어서 이뤄버렸어요. 일단 첫 번째는 그거고, 두 번째는 난 냉정하게, 그러니까 뭐 디스하고 뭐 농락하고 기만하고 이런 걸 빼고 작년보다도 몸이 더 훨씬 더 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현재도 몸이 안 좋은데 계속 매년 후퇴하는 빌더는 역사상 최초예요. 그러니까 국내 조선 백제 고구려 역사상 통째로 이 우리나라의 옛날 그 석기시대와 조선시대 세종대왕 시대를 포함해서 역사상 그런 쓰레기 몸에서 더 쓰레기가 되어가는 퇴물 후퇴하는 바디빌더는 처음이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보디빌더가 전성기를 찍어서 뭐 강경원이 세월이 갈수록 몸이 안 좋아진다. 근데 이 사람은 역사상 되게 좋았을 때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주먹이는 우리가 봤을 때 이거보다 더 안 좋을 수는 없어. 역사상 그냥 헬스하는 새끼 중에 제일 쓰레기인데 그 몸에서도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어버려. 매년 가면 갈수록 더 쓰레기 둔탁한 돼지 새끼가 돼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역사적인 일이에요. 내가 말했지. 5공화국, 4공화국, 그리고 고구려, 백제, 신라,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을 때도 이 정도의 역사적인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하여튼 그렇게 올해 또 레전드 그 몸 상태를, 바디 상태를 찍었단 말이죠. 체지방 상태는 농담 안 하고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올해. 체지방 상태는 왜 그러냐면 보통 15%만 돼도 복근이 있어요. 그래서 나와 우리 국민들은 이 새끼한테 사실 많은 걸 바라진 않아요. 어차피 돼지 새끼이기 때문에, 비만이기 때문에 그 비만을 탈출하는 정도. 그냥 체지방 한 15%에 복근의 전거근이나 갈비뼈가 살짝 보이는 상태로 대회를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도 18명 나오면은 한 16등 정도만 해줘라. 우리가 바라는 건 그 정도거든요. 무슨 뭐 3등을 하고 5등을 하고 메달을 따고 이런 거는 개 같은 소리고요. 우리나라가 미국을 전쟁으로 이겨버리는 게 더 빨라요. 그 새끼가 뭐 체전에서 5등, 3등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요. 전쟁으로 갔다가 탱크랑 전투기로 미국을 우리나라 한국이 이기는 게 더 빠르단 말이야. 그런 말이 안 되는 일인데 그것까진 바라지도 않고 18명 중에 한두 명만 제껴줘라. 이게 우리의 소망이자 꿈이었는데 그건 불가능하더라고요. 왜냐면 올해도 체지방 20%로 나와버렸어.
아니 15%만 돼도 복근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방대회, 시대회, 생활체육대회, 실버타운대회, 도봉시장배 작년부만 가도 마스터즈만 가도 복근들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등부든 동호회든 소모임이든 어디 어플에 나와가지고 이제 헬스하는 새끼들 모여라 해도 복근은 있어요. 근데 이 새끼는 아니 전국체전을 나간다 그래서 뭐 어디 대표다, 자기가 내추럴로 보디빌딩을 통달했다, 크리스 범스테드 옆에서 자기가 약을 썼으면 단둘이 박빙이었다, 이런 개소리를 지껄이는데 문제가 복근을 못 만들어요. 프로축구 말고 조기축구에만 나가도 거기 나가서 좀 빡세게 뛰는 아저씨들은 복근이 있어요. 왜냐면 복근 운동은 안 하는데 유산소를 워낙 열심히 하고 볼을 주말에 자주 차다 보니까 어느 정도 복직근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새끼는 그들보다도 실제로 농락하는 게 아니고 없어요. 배때지 한번 보세요. 지금 유튜브 들어가서 확인을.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일단 복근이 어느 정도 선, 그냥 배드민턴 선수, 뭐 중학교, 고등학교 축구부 정도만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불가능한 새끼란 말이지. 그러니까 체지방을 보통 보디빌더는 뭐 3%, 5%, 4% 이렇게 만들어 오는데 20%로 나왔단 말이지. 근데 그게 한 번의 실수가 아니라 이 새끼가 지금 몇 년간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랄까, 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원래 있었어. 근데 그 사람들도 이제 실망도 하고, 그리고 싫어하던 애들은 더 어이가 없고, 왜냐면 자꾸 지가 뭐 통달했다, 뭐 자기는 뭐 약을 조금이라도 썼으면 올림피아에 갔다, 이런 개소리를 하는데 체지방을 20%까지밖에 못 빼니까 막 바디 프로필을 하거나 뭐 간호조무사다, 내가 뭐 필라테스, 아니 필라테스가 아니라 네일아트 일하는 사람이다, 그런 애들도 바디 프로필을 찍으면은요 주먹의 2배 이상은 뺍니다. 술 마실 거 다 마시고 헌팅포차 다 가고 1987인가 가서 저 술 처마시고 해도 그 운동 주 3회 정도밖에 안 해도 지방을 어느 정도 빼고 뱃살을 빼고 바디 프로필을 찍는단 말이죠. 근데 이 새끼는 그 간호조무사 야간 근무하는 대학 간호사들 정도도 못 빼다 보니까 지금 국민들의 분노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오늘도 체지방 20%인데 로딩을 이빠이 때렸고, 이 새끼가 또 노력하는 척, 이 새끼가 전통적인 역사로 노력하는 척을 존나 열심히 어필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도 인스타 피드에 올려버린 게 계체를 통과를 못할 것 같아서 직전에 버피 테스트 1000개를 후려가지고 자기가 맞췄다, 이거를 멘탈이 좋다라는 걸로 포장을 하더라고요. 계체를 맨날 못 맞춘 상태로 가거든요, 시합장에. 근데 무슨 뭐 우리가 무하마드 알리, 뭐 조지 포먼이 권투 대회 하기 전에 단수 끊거나 침 뱉어가지고 사탕 빨면서 계체 맞추는 것도 아니고, 보디빌더는 밴딩 로딩이나 스킨이나 definition을 만들어가지고 미리 몸은 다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 권투 선수, 복싱 선수, 요즘 복싱 선수도 아니야. 85년대, 80년대 중반 애들이 하던 다이어트 방법으로 체중을 맞춰와서 자랑을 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17명 나왔는데 17등이야. 그러니까 여기 보는 시청자들은 지금 당장 오늘 시합 나가도 여기서 90% 이상은 그 새끼 이긴다고 보면 돼요. 운동을 하던 새끼들이든 안 하던 새끼들이든. 여러분들도 뭐 도보는 하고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느 정도 유산소 되잖아. 이 새끼는 그것도 안 하던가 그걸 하고 더 처먹어. 마라탕으로 그 이상의 로딩을 걸어버리는 거지. 아니 나는 존나 웃긴 게, 그러니까 18명 나왔는데 어떻게 전국에서 단 한 명도 못 제끼고 18등을 했을까? 그러니까 그것도 존나 아이러니한데, 올해도 17명 나왔는데 정확히 17등을 했단 말이야. 그게 120명 나왔으면 120등을 한 거야, 이 새끼가. 800명 나왔으면 802등을 한 거고. 그러니까 자기 앞에 자기 뒤에 누군가를 있는 거를 버티지를 못하는 새끼예요. 그지? 그러니까 이 꼴등에 대해서도 이 새끼 뭐 자부심이나 컴플렉스가 있나 봐. 내 뒤에 누가 있다고? 그걸 용납하지 못해. 그럼 더 먹을 거야. 난 더 많이 먹을 거야. 나보다 뚱뚱한 새끼가 있다라는 걸 난 견디지 못해. 내가 가장 비만이어야 되고 내 복직근이 가장 보이지 않아야 돼. 가장 희미해야 해. 이 새끼가 여기에 대해서 무슨 자부심을 깔아놓은가 봐. 이 새끼. 그러니까 지가 지금 컨셉 자체가 돼지기 때문에 이거를 유지하고 싶어서 일부러 그러는 건지. 그러니까 지방을 20%로 만들어서 오늘 대회를 뛰러 갔으면은 아가리를 닫고 좀 몰래 쥐죽은 듯이 죄스럽게 뛰고 돌아가서 원래 하던 농사나 짓고 호미 들고 뭐 낫 파러 다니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도 그 깝치는 거를 참지를 못하고 계체하러 가서 바로 올려버렸단 말이지. 아, 체중을 좀 못 맞춰서 버피 테스트 1000개를 조져버린 다음에 계체를 맞췄습니다. 이렇게 자랑을 했단 말이지. 근데 이 새끼 1000개 절대 안 했어요. 1000개 못해요, 이 새끼. 1년 동안도. 1년 동안 나눠서 해도 1000개를 못하는 심폐지구력을 가진 새끼가 그날 당일에 지금 몇 분 만에 1000개를 했다고 구라를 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많은 사람들이 악플을 많이 달아요. 그러니까 주제 파악을 좀 해야 돼요. 저도 제가 시합 안 나간 지가 오래됐잖아요. 근데 제가 이름이 알려졌잖아요. 그리고 저를 뭐 싫어하는 사람도 많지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바라보는, 나한테 기대하는, 시합을 보러 온 사람들의 그래도 최소한의 기본적인 예의가 있어. 근데 그 친구가 존나 잘하는 건 모독, 모욕, 치욕을 보여주는 걸 존나게 잘해요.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만들 게 아니면 아예 안 나가는 거야. 안 나가면 무슨 개소리라도 안 하고 욕이라도 안 먹잖아. 그렇게 모독이라도 안 하잖아요, 관객을. 그 새끼는 매년 꾸역꾸역 매년 매년 나가요, 시합을. 운동도 안 하고 식단도 안 지키면서 아가리만 털고 항상 20명 나오든 15명 나오든 꼴등을 하는데 존나 꾸준하게 나간단 말이지. 참가비는 존나 잘 내. 그 돈으로 그냥 마라탕 몇 그릇을 더 먹으면 아깝진 않아요. 지방 세포라도 늘어나니까. 근데 자꾸 참가비를 내고 프로탄 값을 내고 트렁크를 사고 기름값을 내가지고 전국체전을 뛰러 간단 말이야. 그게 존나 아까운 거야. 사치라고 사치. 아니, 우리나라 헬스 유튜버 그 누구도 그 정도로 다이어트 못하는 새끼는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런 게 있어. 우리가 격투기를 하면은 이 사람이 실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열정 있다, 의욕 있다, 투지 있다 이러면 자기가 죽든 말든 막 엄청 싸우잖아. 엄청 투지 있게 의욕을 갖고 열정 있게 엄청 치고받고 싸운다고. 자기 뭐 면상이 십창나든 말든 그런 어떤 여러분들한테 의지와 정신력, mentality 뭐 이런 걸 보여줄 수도 있는데 이 새끼 시합 나와서 포즈 잡는 거 보면 알겠지만 지도 지 몸이 쪽팔려. 그래서 나오자마자 이 눈도 똑바로 못 마주치고 자기 몸이 치욕스럽고 쪽팔린 걸 알고 있으니까 나와서 포즈를 그냥 살짝살짝 건성건성 대충대충 그냥 포즈만 살짝 힘주고 빨리 도망간단 말이야. 여러분들도 느꼈을 거야. 포즈를 되게 빨리빨리 잡아요. 그리고 몸을 부끄럽다는 듯이 잡아. 우리 여자들이 이 첫날 밤에 내가 이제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가지고 좀 쑥스러움을 타서 몸을 빌빌 꼬는 뭔가 그런 이제 이 발그레해져가지고 여자애들이 쑥스러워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신혼 첫날 밤에 그런 포즈로 요염하게 포즈를 살짝살짝만 잡고 바로 도망가 버리더라고. 다른 애들은 좀 시원시원하게 포즈를 잡고 절도 있게 강단 있게 멋있게 무게감을 갖고 포징을 잡는데 이 새끼는 지 몸을 존나 누구보다 개쪽팔려 해요.
엄마 소리야.
그 눈빛이나 표현력에서 여러분도 느꼈을 거예요. 근데 거길 왜 나가냐고. 자꾸 가족 욕먹이고 천안 욕먹이고 지도 욕먹고 계속 전 국민의 모자란 바보로 지금 되고 있는데 이미 되었고 그게 실제고 맞고. 근데 거기 나가서 그렇게 전국적으로 나보다 모자란 사람이 있어요? 자꾸 이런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야. 난 진짜 바보예요. 이거를 검증하기 위해서 자꾸 움직이는 사람 같아, 그 사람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걸 느꼈을 거야. 포즈를 왜 저렇게 잡지? 왜 대충 잡고 빨리 도망가지? 설기관은 오히려 평소에 약간 어리버리하고 어벙벙해 보이는데 무대에 올라가면 포스가 있고 눈빛이 변하고 포징도 절도 있게 잘 잡아요. 되게 포스 있고 멋있게 변한단 말이야, 무대에서. 왜냐? 자기가 몸에 자신이 있거든. 자기는 다이어트도 잘했고 열심히 준비도 했고 자신감과 확신이 있어. 그래서 평소에 돌아다닐 때는 좀 이제 어리버리한 면도 있고 좀 어리숙한 면도 있는데 무대에 올라가서 본질, 본업에 들어가면은 자신감이 넘치니까 사람이 완전 달라진단 말이지. 몸도 항상 잘 만들고. 그래 어때? 모두에게 리스펙 받잖아요. 선수든 뭐 팬이든 관중이든 모두한테 리스펙 받고 존경받고 칭찬받는단 말이야. 내가 이번에 몸 봐도 이번에도 역시나 존나 잘 만들었어. 포즈도 존나 잘 잡어. 그리고 포즈를 잡는 그 텀들, 타이밍과 시간, 몇 초, 몇 초 단위로 그런 것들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잡고 투지를 가지고 열정 있게 준비했다라는 게 보여. 근데 이 새끼는 그 멀리까지 왜 운전하고 왔는지 모르겠다라는 거야. 진짜로 농담하는 게 아니라 도봉시장배, 생활체육, 저기 거제도에 만약에 고등부 3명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 새끼가 4등이에요. 아니면은 뭐 고성이나 개성에 뭐 미스터 개성을 열었어요. 그럼 거기 마스터즈 뭐 70, 80 넘은 사람들 뭐 5명 나왔다. 그럼 이 새끼가 6등이라고요. 아, 그 누구도 뱃살이 있는 상태로 시합을 나가진 않아요. 뱃살은 빼고 나온다니까. 아무리 팔다리가 얇더라도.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근육을 원하는 게 아니야. 뱃살이라도 빼고 나가자 이거야. 아니 뱃살이 출렁거리는데 나가면 어쩌자라는 거야. 갈비뼈라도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전거근 복사근은 아니어도. 아니 그러니까 북한 애들도 음식 조절을 강제적으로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굶다 보니까 그 새끼보다 복직근은 좋아요, definition은. 근데 이 새끼는 풍만하게 풍족하게 존나 잘 처먹으니까 맨날 삼시세끼 마라탕하고 순댓국만 처먹다 보니까 배가 존나 토실토실한데 배만 토실하면 모르는데 엉덩이는 더 토실해. 뭐 경량급들 이런 애들은 얼굴이라도 날라갔어. 그리고 복근이라도 있어. 그러니까 굶은 티라도 나요. 나는 막 이 근육량이라든지 사이즈는 뭐 제품이 좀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기간이 필요하다거나 운동을 잘해야 된다거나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하단 말이죠. 근데 다이어트는요, 솔직히 요즘 네이버나 유튜브에 너무 많이 정보들이 알려져서 그냥 시키는 대로 뭐 지식이 많은 지식이 필요가 없어. 그냥 알려져 있는 것만 지키면은요, 남녀노소 회사원이건 뭐건 누구나 가능해요.
그냥 식단을 지키고 유산소를 달리면 존나게 달리고 줄넘기 하고 훌라후프 돌리면 다이어트는 된다고요. 근데 이 새끼는 유산소도 안 하고 간헐적 단식이라는 핑계로 탕수육만 존나게 처먹고 있고, 그거 뭐야, 양념닭? 설기관도 생닭을 전 식사를 생닭으로 먹는데 이 새끼는 그 불닭 양념닭인가? 그런 양념치킨으로 단백질을 대신한다고 하면서 살이 빠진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아니 양념치킨을 먹고 씨발 어떻게 뺀다는 거야? 오히려 그 닭가슴살을 어떤 식으로 홍보하는 거냐면, 뭐 홍보하니까 그런 거겠죠. 이거 먹으면 이 정도로 토실해집니다. 이게 bulk up에 특화된 닭가슴살입니다. 살찌려면 이거 드세요. 비만이 되기 위한 나만의 상급 노하우입니다. 그렇게 지금 닭을 팔고 있는 거라고 보면 돼요. 안 커지는 분, 말라서 고민인 분들, 거식증에 걸려있는 분들, 몸 불리기에 이거만 한 게 없습니다. 이 닭을 드세요. 지금 이 홍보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아니 그 새끼는 생닭을 먹어야 돼요. 굽거나 삶아도 안 돼. 그냥 그대로 먹어. 그 새끼는. 에어프라이기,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이런 거 돌리지 말고 그냥 생닭을 가져와서 바로 레어로 씹어버리라고. 구워도 안 돼. 그 새끼는 뭔가가 첨가되면 안 돼. 그냥 자연식으로 그대로 삶지 말고 그냥 그대로 씹어 먹으라고. 그런 새끼가 무슨 조리가 필요해요. 그런 시골 농부 짐승. 아니 닭회는 오바야 이러는데 왜 그러냐면 그 새끼가 내가 보니까 설사라도 많이 해야 좀 빠지더라고. 옛날에 그 새끼가 미리 깔아놓을 때 무슨 닭을 잘못 먹어서 하루에 설사를 200번을 했습니다. 뭐 이 소리를 한 적이 있어요. 오늘은 버피 1000개죠. 그때는 설사 200번이라 그랬거든요. 그때는 얼굴 살짝 빠지더라. 그러니까 이 새끼가 설사라도 시켜야 돼. 어차피 이 새끼 유산소 안 해요. 어차피 식단도 안 지켜. 그러니까 설사라도 존나게 시켜 그냥 뒤지게. 그러니까 이 새끼는 생닭만 먹어야 되고 그걸 회로 먹어야 돼. 그래서 그거를 조리한다거나 전자레인지 근처에 간다거나 이러면 안 돼. 마트에서 그냥 바로 씹어. 그렇게 돼야 되는 새끼야 이 새끼는. 그래서 이 새끼 봐봐요. 맨날 자랑하는 게 설사를 지금 뒤지게 했습니다. 몇백 번 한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다음 사우나 12시간으로 8kg를 뺐습니다. 버피 1000개로 오늘 계체를 맞췄습니다. 아니 일반적인 보디빌더는 그냥 식단 지키다 가면은 계체 때 가면은요, 그냥 누구나 맞춰요. 평소에 식단 지켰으면. 근데 식단을 365일 중에 360일을 안 지키다가 갑자기 마지막 5일에 버피 테스트랑 땀 빼기를 들어간단 말이지. 그 다음에 노력을 존나 한 척을 해요. 근데 뱃살이 존나 많어. 그래서 설기관한테 손절당했잖아요. 이 새끼는요 지금 주제 파악이 너무 안 돼요. 나도 말했지만 내가 만약에 시합을 나가면요, 뭐 완성도나 근육 사이즈나 이런 게 만약에 부족하더라도 무조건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다이어트라든지 내 열정이라든지 에너지와 모든 걸 쏟아부었다라는 그런 간절함은 느껴져야 돼. 몸과 얼굴과 몸에서 그건 보여야 돼. 그래야 아, 동현이가 노력 정말 많이 했구나, 감동적이다, 이런 걸 받으면서 여러분들도 영감을 받고 나의 운동법이나 이런 거에도 신뢰를 얻고 아, 저 새끼가 노력이 되는 애구나 이런 걸 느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새끼는 말로는 그 자기의 주장과 호소로는 자기가 이제 약을 썼으면 크리스 범스테드 옆에 있대요. 라이벌이래요. 근데 문제가 내가 그들한테 나와 여러분들이 그 새끼한테 원하는 건 근육이 아니야. 그냥 오로지 복근, 엉덩이 살 좀 빼라, 그냥 그 정도거든요. 근데 이 새끼가 그것도 못한다고. 근데 왜 자꾸 시합을 나가는 나가는 거냔 말이야. 내가 몇 년 전부터 말했잖아. 시합 나가지 말라고. 주먹이가 진짜 빌런이기는 하다. 사람이 실력이나 능력이 없으면 모자라지기라도 해야 되나 봐요. 저 새끼 진짜 부족하고 모자라고 특수반이다. 그 정도는 돼야지 저렇게 어그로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어떤 분야를 가든지요. 그게 유도든 공부든 레슬링이든 보디빌딩이든 18명이 출전해서 18등 하기란 진짜 어렵습니다. 1등 하기보다 더 어려워요. 식단 아예 안 지켜야 돼서요. 200명 나오면 200등 하는 게요, 1등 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요. 아무것도 안 해야 돼요. 검정고시를 준비하는데, 내가 사법고시를 준비하는데 꼴등을 하는 건요, 그것도 매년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절대로 놓치지 않아, 꼴등을. 그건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보디빌딩 바닥에 저 정도 특수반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새끼는 운동도 모르고 식단도 모르고 지능도 낮고 실천도 못하고 그냥 뜀뛰는 거, 달리는 거, 두부 먹고 살 빼는 거, 실행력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되는 게 하나라도 있어야지. 뭐 운동을 실기적으로 할 줄 알든가, 아니면은 뭐 식단을 영양을 좀 알든가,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면 굶을 줄라도 알아서 실천력이라도 있던가, 아니면 지능이라도 높아서 숨어 지내든가. 그 모든 유전자가 합쳐진 특수반이라고요. 내가 옛날에 학교 다니던 시절에는요, 특수반들을 15반에 다 모아놨어. 거기 들어가면 아주 미지의 세계예요. 별의 별애들이 다 있어. 걔네는 어떤 예상할 수 없는 짓을 하거든요.